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우리가 매일 먹는 밥에 간단한 재료 하나만 추가해도 혈당 관리에 큰 도움이 될 수 있는 방법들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재료는 바로 계피입니다. 계피에는 혈당을 낮추는 놀라운 효과가 있어요. 연구에 따르면 계피에 포함된 활성 성분들이 인슐린 감수성을 개선하고 혈당 상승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준다고 해요. 특히 제이형 당뇨병 환자들에게 긍정적인 효과가 나타났다는 연구 결과들이 있습니다. 사용법은 정말 간단해요. 밥을 지을 때 계피가루 반 티스푼 정도만 넣어주시면 됩니다. 계피의 달콤하고 따뜻한 향이 밥에 은은하게 배어서 맛도 좋아져요. 두 번째는 강황입니다. 강황의 노란 색소인 커큐민이 바로 핵심이에요. 커큐민은 강력한 항염 작용을 하면서 동시에 혈당 조절에도 도움을 줍니다. 만성 염증은 인슐린 저항성을 악화시키는데 강황이 이를 개선해 주는 거죠. 강황은 기름과 함께 섭취하면 흡수율이 높아져요. 그래서 밥 지을 때 올리브오일 한 방울과 함께 강황가루를 넣어주시면 더욱 효과적입니다. 양은 티스푼 반 정도면 충분해요. 세 번째는 귀리입니다. 귀리에는 베타글루칸이라는 특별한 섬유질이 들어있어요. 이 베타글루칸은 소화 과정에서 젤 같은 물질을 형성해서 당분의 흡수를 천천히 만들어줍니다. 결과적으로 식후 혈당 상승을 완화시켜주는 거예요. 백미에 귀리를 일 대 삼 비율로 섞어서 지어보세요. 처음엔 일 대 일로 시작해서 점차 귀리 비율을 늘려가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식감도 더 쫄깃해지고 영양가도 훨씬 높아집니다. 네 번째는 보리입니다. 보리는 혈당 지수가 매우 낮은 곡물이에요. 보리에 포함된 풍부한 섬유질과 베타글루칸이 혈당 상승을 억제하고 포만감도 오래 지속시켜줍니다. 또한 콜레스테롤 수치 개선에도 도움이 되죠. 보리는 미리 불려서 사용하시거나 압맥보리를 사용하시면 더 편리해요. 백미와 일 대 일 비율로 섞어서 지으시면 됩니다. 이제 정말 중요한 부분을 말씀드릴게요. 첫째, 이런 천연 재료들은 어디까지나 보조적인 역할일 뿐입니다.
당뇨병 치료의 핵심은 의사의 처방약과 생활습관 개선이에요. 둘째, 개인차가 있을 수 있습니다. 어떤 분에게는 효과가 크게 나타나고 어떤 분에게는 미미할 수 있어요. 셋째, 식단 변경 전에는 반드시 담당 의사와 상의하세요. 특히 혈당 강하제를 복용 중이라면 더욱 중요합니다. 넷째, 혈당 모니터링을 꾸준히 하세요. 새로운 식재료를 추가할 때마다 혈당 변화를 관찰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럼 실제로 어떻게 적용하면 좋을까요? 처음에는 하나의 재료부터 시작해 보세요. 예를 들어 이번 주에는 계피만 넣어보고 다음 주에는 강황을 시도해 보는 식으로요. 양도 적게 시작하세요. 처음에는 반 티스푼도 부담스러우실 수 있으니까 사분의 일 티스푼부터 시작해서 점차 늘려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맛의 변화를 즐겨보세요. 이런 재료들을 넣으면 밥맛이 더 풍부해져요. 건강에도 좋고 맛도 좋다면 일석이조죠. 혈당 관리는 단순히 한 가지 재료로 해결되는 것이 아니에요. 종합적인 접근이 필요합니다. 규칙적인 운동도 중요해요. 식후 가벼운 산책만으로도 혈당 상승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식사 시간과 양도 조절해야 해요. 소량씩 자주 먹는 것이 한 번에 많이 먹는 것보다 혈당 관리에 유리합니다. 스트레스 관리도 빼놓을 수 없어요. 스트레스 호르몬은 혈당을 올리거든요. 충분한 수면과 마음의 안정도 혈당 관리에 중요한 요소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재료들은 우리 주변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것들이에요. 작은 변화지만 꾸준히 실천하면 분명 도움이 될 거예요. 혈당 관리는 하루아침에 이루어지지 않아요. 인내심을 갖고 꾸준히 실천하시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재료들은 보조적인 역할일 뿐 의사의 처방을 대체할 수는 없다는 점 꼭 기억해 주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응원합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도 더 유익한 건강 정보로 찾아뵐게요.